방금 오미야다 놈들이.
おい。
좋아. 드디어 쳐들어왔구만. 동료들에게 서둘러 간다. <laughs> 그럴까? 빨리 갈까 우리? 어머나 멋진 남자. <laughs> 좋아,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내일은 못 오죠. 나 이제 다음 쉬는 날에 오미연합과 싸우고 엔딩까지 보는 걸로 합시다. 엔딩 보고 바로 끝내는 건 좀 그렇고. 자, 일단은 뭐야, 에모토? 누군지 모르니까 일단 패스하고, 네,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.